잠깐만요. 자, 어드레스, 어드레스. 이제 약간 옆으로 이게 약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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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전체적 느낌이 이렇게 직각이 아니고 약간 돌아. 몸이 저쪽 방향 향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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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 펴주고 왼발 쫙 펴면서 올라가.
네.
잘한다. 지금 지금 그 회원님이 이런 거야. 봐봐. 백스윙을요 너무 예의 있게 들어.
어,
어, 그러니까 이 쉽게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이 몸이 약간 갖고 오는 느낌이 들어. 자, 얘를 어떻게 두고 있냐면 이렇게 두고 있어.
네.
아니지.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중심 이동 갖고 오는 게 어려워. 봐봐. 이제 아크를 알잖아. 그냥 들어야지.
아,
어, 그래야지 이게 어떤 그네가 회원님, 그네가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지 않잖아. 그냥 자연스러워서 가, 느낌 갖고 와서 가야지. 어. 그래서 이제 임팩트가 안 나오는 거야.
맞아.
어. 이제는 느낌대로 쭉 가야지. 끊기지 않고 쭉 갔다가 어느 타점에서 끌고 와서 방향성을 돌리고. 그렇지. 그런 느낌 좋다. 진짜 좋아, 좋아, 좋아요. 어. 과감할 필요가 있어 이제. 그렇지. 좋다. 뭐 너무 좋아요. 나쁘지 않아. 좀 더 줘봐. 임팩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뭔가 살짝, 그러니까 몸 전체가 저쪽으로 보고 있다는 생각으로 하고, 아, 맥을 치고 쭉 그냥 싸가지 없게 그냥 싹 갔다가 템포 템포. 더 할 수 있어. 어. 지금 방향 이런 거 다 좋아. 최선을, 그러니까 진짜 한번 뭐랄까, 아이씨 진짜 어 나쁘지 않아. 어. 쫙 밀어주는 거야. 하나, 그렇지. 야, 이거 봐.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방향 좋고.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어, 좀 한다. 지금 백삼십 나갔어요. 음. 이제 좀 뭔가가 약간 들어갔어요. 뭔가가 들어갔어. 어. 중심 뒤에 있어요. 자, 그렇지. 바로 이놈의 앞으로. 그렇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속된 말로 세를 뛰어나는 거지. 어. 세리 언니가 들어왔어 지금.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프로들이 되게 스윙이, 백스윙과 팔로우 스윙이 굉장히 빠르게 보이지만 걔네들은 그 원을 내가 빨리 그리는 데 있어서 텐션을 극대화시킨단 말이야. 어떤 식으로? 아, 이거 내 이거 치면 안 되는데? 어, 하여튼간 자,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가, 얘도 마찬가지야. 올라가기 전에 갖고 온다. 근데 어떻게 돼 얘가? 봐봐.
따라줘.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치지. 아마추어 백 퍼센트 다 갔다가 이렇게 온다고. 하지만 프로들은 봐봐.
연결.
뭐, 봐봐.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갖고 때려버리, 그냥 돌려버린단 말이야.
안 맞아.
어. 무슨 말이야? 다시 한번. 지금 회원님 임팩 소리가, 임팩트가 이 정도 나와봐. 이 정도 나와줘야 돼 지금. 딱 이 정도만 나오면 회원님 별 문제 없어. 그리고 더 넣을 수도 있어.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확 빨리 돌아봐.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요. 어. 탄도만 떴으면 좀 많이 나왔을 거야. 어, 자자자자자, 그나마. 그렇지. 자, waggle 갑니다. 돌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차피 얘는 잡힐 수 있어. 지금 얘가 가파이게 와서 그, 그 뿐이지. 괜찮아요? 응, 빨라. 지금 이제 뭐 봐?